캐나다 도시들이 이천이십삼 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 순위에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코노미스트 인텔리전스 유닛은 이천이십삼 년 글로벌 살기 좋은 지수를 발표했습니다. 전 세계 백칠십삼 개 도시를 대상으로 의료, 교육, 안정성, 인프라 및 환경 등 여러 중요한 요소에 대해 평가했습니다. 캐나다는 의료 및 교육 부문에서 만점을 받은 캘거리, 밴쿠버, 토론토 등 세 개 도시가 상위 십 위 안에 들었고 이 중 밴쿠버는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 위는 몇 년 연속 오스트리아 수도인 빈이었습니다. 글로벌 생활 적합성 지수에서 밴쿠버는 지난해에도 같은 순위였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가구가 없는 one bedroom 아파트의 임대료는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활비 위기가 시민 불안으로 이어지지 않아 이아이유의 순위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보고서는 밴쿠버 오 위, 캘거리 공동 칠 위, 토론토 구 위의 경우 백신 반대 시위로 영향을 받았던 지난해와 비교해 안정성 점수가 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리아의 다마스쿠스는 최하위에 머물렀습니다.